안녕하십니까. 아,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, 어, 이제, 예, 올 들어갖고, 어, 세 번째 산에 올라옵니다. 저희 산에. 에, 그, 원래는 버섯이 두 번 올라갔는 건 다 실패하고 노루궁뎅이나, 어, 따고, <laughs> 잔나비 걸상버섯 따고, 어, 이거 다발 방패버섯, 어, 이거 따고 있는데, 어, 그 며칠 동안, 어, 어제까지 비가 많이 내려갖고, 어, 오늘 왔는데 산에 바람은 엄청 붑니다. 어, 근데 요래 송이를, 어, 오늘 원래 처음으로 두 개, <laughs> 어, 제가 안동 청양, 청량산 자락농원에 그 송이산 가서 영상을 잘 올리는데, 예, 오늘은 영덕에 거, 어, 오늘이 십이월 이십삼일인데 이렇게 있으면은 아직은 어, 낮 기온이 지금 아침 기온이, 아침 기온이 뚝뚝 떨어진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늦게까지 송이가 나오지 않을까, 아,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. 어, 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요 두 개는 이제 채취를 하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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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제법, 어, 제법 큽니다. 음, 그리고 요거는, 어, 어, 예, 이 비가 와갖고, 어, 비가 와갖고 요 대가 이제 지금 나오는 거는 수분이 충분하니까 대가 길게 길게 잘 올라갑니다. 원래부터 하면은 조금 감으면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길어졌습니다. 어, 또 반대로 그, 어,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어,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했었는데, 어, 내가 목적한 능이버섯은, 어, 한 개도 안 보이고 오늘 이십삼일인데도 아직 하나도 안 보입니다. 뭐 내보다 앞서 따갔는지는 모르겠는데, 에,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 지난번에 왔을 때, 에, 가지버섯, 어, 가지버섯 있는데 오늘은 좀 더 많이 커갖고 그나마 또, 어, 이것도 이제 가서, 어, 먹으려고 채취를 했습니다. 가지버섯. 그 다른 자리에 오니까 며칠 동안 비가 와서 이 저번에 발견 못했는데 노루궁뎅이 버섯이, 어, 내 주먹만한 게, 어, 하나 있습니다. 어, 어제 비가 와서 많이 축축하게, <laughs> 예, 축축하게 느껴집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 저기 구불러 갔습니다. 예.
예, 산행을 마치고 오늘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. 지금도 많이 불고 있고 산에 가니까 뭐 정신없이 불고 있는데, 예, 이거는 능이가 아니고 개능이. <laughs> 능이는 오늘 없었습니다. 향이 좋은 능이는 없었고, 이거는 음, 향이 그리 없는 개능이. 그리고 이거는 느타리 향이 나는데, 예, 식용버섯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가지버섯 제법 따고, 어, 그리고 아이고, 야가 참 물렀네. 어, 가지버섯하고 어, 다발방패버섯하고 어, 예, 노루궁뎅이 버섯, 그리고 이제 중요한, 예, 송이 네 개, 예, 이렇게 땄습니다. 그 오늘 저녁에는 이제 저기 여기는 영덕인데, 어, 오늘 저녁에 안동에 이제 청량산 자락송이, 예, 그 농장을 방문하고 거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, 예, 저, 그 산에 올라갑니다. 그 대표님이, 예, 조금 전에 송이가 이제 많이 난다고, 어, 영상을 올려도 될 것 같다고 해갖고, 지난번에도 갔, 지난번에 갔을 때는 송이 뭐 몇 개 안 됐습니다. 다섯, 다섯 개 됐는가 이래 됐는데 지난 영상이 올려졌는데 이번에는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. 어, 내일 영상 찍어갖고 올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, 또 송이, 예, 드실 분, 음, 주문해가 드시기 바랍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